현재 폴란드 전역에서는 한국 전통차를 향한 열풍이 거세게 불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단순히 배고픔을 달래는 음식이 아닌 몸을 따뜻하게 하고 배고픔을 달래는 음료를 넘어 하나의 고급 다이닝 문화로 자리 잡으며 그 인기가 폭발적으로 상승 중입니다. 특히 에스엔에스 상에서는 해시태그 코리아 쌍화차, 해시태그 계란 쌍화차 등의 해시태그와 함께 각자의 특별한 레시피를 자랑하는 게시물이 매일 수만 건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런 열풍은 특히 삼십 대 이상 성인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지지를 얻고 있으며 전통차를 통해 건강과 힐링을 동시에 추구하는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한방 재료를 추가하거나 이색적인 디저트와의 조합 등 전통차를 더욱 풍부하고 매력적으로 즐기는 방법들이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나 눈길을 끄는 것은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고급 레스토랑 셰프들까지 이 열풍에 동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미쉐린 스타 레스토랑의 유명 셰프들이 자신의 에스엔에스 채널에서 한국 쌍화차를 광고하며 활용한 창의적인 디저트를 선보이며 쌍화차의 재발견이라는 흐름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인삼차나 쌍화차 등은 단순히 따뜻한 음료로 즐기는 것을 넘어 예술적인 프레젠테이션과 깊은 맛을 강조한 메뉴들이 등장하며 그 매력은 더욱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흐름은 대학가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한국 쌍화차는 이제 영국의 명문 대학가를 비롯해 유럽 전역의 캠퍼스 문화로 스며들고 있으며 대학생들의 트렌디한 건강 음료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렇다면 폴란드의 대학가에서 한국 인삼차가 어떻게 이렇게 큰 반향을 일으킬 수 있었는지 그 비밀을 함께 알아보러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 런던에 있는 한 대형 아이티 회사의 사내 카페테리아 매니저 트입니다. 십 년 넘게 다양한 사람들과 함께 일하며 많은 경험을 쌓았지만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그 중에서도 제게 가장 특별했던 순간에 대한 것입니다. 모든 것은 작년 겨울 직원 만족도 조사를 통해 사내 카페테리아의 서비스와 메뉴에 대한 피드백을 받으면서 시작되었습니다. 매년 정기적으로 실시하는 조사라 별다른 기대 없이 보고서를 열었는데 첫 페이지를 확인한 순간 제 손이 떨리기 시작했죠. 고객들은 대부분 따뜻한 차음료에 대한 품질에 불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반복되는 메뉴와 다소 구식인 선택지에 대한 지적이 많았으며 메뉴의 다양성 부족이 주요 불만 사항으로 꼽혔습니다. 대다수의 고객은 이 찻집은 서비스와 전반적인 만족도에 대해서도 실망감을 표했습니다.
특히 다른 대학 근처들은 더 발전하고 있다는 피드백이 많았으며 전반적인 경험에서 개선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컸습니다. 많은 고객들이 음료의 접근성에 대해 불만을 제기했습니다. 저는 갑자기 한국에 갔었던 일이 떠올랐습니다. 그때 한국에서 경험했던 하나의 사건이 머릿속에 스쳐 지나갔습니다. 당시에는 그 경험이 그저 지나가는 일로 생각했지만 지금 와서 돌아보니 그때의 일이 제 아이디어와 접근 방식에 큰 영향을 미쳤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 생활하던 중 자판기 문화의 편리함을 정말 실감했던 적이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 길을 걷다가 갑자기 추위를 느낄 때마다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것이 따뜻한 음료를 사서 마실 수 있는 자판기였죠. 한국의 자판기는 어디서든 쉽게 찾을 수 있고 원하는 음료를 금방 구입할 수 있어 매우 편리했습니다. 뜨거운 커피 한 잔이나 핫초코, 심지어 국물처럼 따뜻한 음료도 자판기에서 바로 구매할 수 있기에 추운 날씨에도 전혀 불편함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다른 나라에서 출장으로 일주일 정도 머무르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는 자판기가 흔치 않았고 따뜻한 음료를 구할 수 있는 곳도 많지 않더군요. 추운 날씨에 길을 걷다가 음료가 급하게 땡길 때마다 가까운 가게를 찾아가야 했고 그때마다 음료를 사기 위한 시간을 따로 내야 해서 조금 번거롭다고 느꼈습니다. 가게를 찾는 것도 쉽지 않았고 따뜻한 음료는 대개 카페에서만 찾을 수 있어서 가격도 더 비쌌죠. 한국에서의 자판기 문화가 얼마나 생활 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는지 정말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특히 날씨가 추운 날에는 자판기에서 음료를 즉석에서 구매할 수 있다는 점이 얼마나 큰 장점인지 폴란드에서 다시 한번 실감한 경험이었습니다. 최근 몇 년 사이 폴란드 학교에서 아시아 학생들의 비율이 크게 증가하면서 아시아 문화에 대한 관심이 눈에 띄게 높아졌습니다. 아시아 문화, 음식, 그리고 특히 아시아 음료에 대한 관심이 많이 늘었죠. 틱톡이나 유튜브와 같은 소셜미디어의 영향도 컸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아시아 음료, 예를 들어 전통차나 다양한 종류의 음료에 대해 궁금해하고 새로운 경험을 원하는 분위기가 형성되었습니다. 한국의 전통적인 음료인 식혜나 유자차, 대만의 버블티, 일본의 말차 음료 등 다양한 아시아 음료가 학생들 사이에서 인기를 끌었고 자연스럽게 아시아 음료에 대한 수요도 급증했습니다. 하지만 그와 반대로 아시아 음료를 전문적으로 만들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문제도 발생했습니다. 학교에는 아시아 전통차를 조금이라도 배운 사람이 한 명 있었습니다. 그분은 세라피라고 불리는 전통차 전문가였지만 세라피마저도 기본적인 차만 탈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아시아 음료를 다양하게 만들 수 있는 사람은 사실상 거의 없었고, 그로 인해 학생들이 아시아 음료를 접하고 싶어도 실제로 그것을 제공하거나 알려주는 곳이 없었습니다. 전 이야기를 전해 들으면서 번뜩 아이디어가 생각났습니다. 저는 한국의 전통차를 가져와 이 시장에서 일을 해보는 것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 전통차는 그 자체로 독특한 맛과 매력이 있으며 요즘처럼 아시아 음료에 대한 관심이 높은 시점에서 충분히 인기를 끌 수 있을 거란 확신이 들었죠. 학생들의 불평을 조사하고 그들의 불만을 듣다 보니 아시아 음료에 대한 수요가 높은데도 불구하고 전문가가 부족하다는 문제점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 많은 학생들이 아시아 음료를 쉽게 접할 수 없다는 점에서 불편함을 호소하고 있었죠. 하지만 그 상황을 보며 한 가지 반짝이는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만약 전문가가 부족하다면 음료를 간편하게 제공할 수 있는 방법으로 자판기를 설치해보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판기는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익숙하게 사용하고 있는 방식이지만 아시아 전통 음료를 자판기 형태로 제공한다면 그 자체로 큰 혁신이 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자판기를 통해 다양한 아시아 음료를 손쉽게 제공하고 학생들이 언제든지 원하는 음료를 간편하게 구매할 수 있게 만든다면 그 수요를 완벽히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자판기 설치로 인해 음료를 제공하는 데 드는 시간과 비용도 절감할 수 있고 많은 학생들이 부담 없이 아시아 음료를 즐길 수 있게 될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 순간 제 인생에서 빛나는 아이디어가 떠오른 것 같았어요. 그동안 다른 사람들의 불만을 듣고 시장을 분석하며 결국 자신만의 해결책을 찾아낸 기분이었죠. 그날 학교 건물 앞에 모인 교수님들과 관계자들은 마치 준비된 듯 한 목소리로 구호를 외치며 시위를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표정은 단호하고 눈빛은 차가웠습니다. 어떤 이들은 손에 한국차를 판매할 수 없다 는 문구가 적힌 피켓을 들고 있었고 또 다른 이들은 문화적 이해 부족이라거나 전통을 지켜야 한다는 주장들을 적은 종이를 펼쳐들고 있었습니다. 시위는 점차 격렬해졌습니다. 교수님 중 몇 명은 자판기 설치를 강력히 반대하며 한국 전통차가 교육적 가치와 맞지 않는다는 논리를 내세우기도 했습니다. 한 교수님은 목소리를 높이며 이 자판기는 문화적 혼란을 일으킬 수 있다 고 주장했습니다. 그 옆에서 다른 교수님은 전통차를 자판기에서 판매하는 것이 교육에 적합한지 다시 생각해봐야 한다며 목소리를 더했습니다. 일부 관계자들은 자판기 설치를 막기 위해 학교 행정실 앞에서까지 시위를 이어갔습니다. 그들의 목소리는 커졌고 지나가는 학생들까지도 그 장면을 지켜보며 어리둥절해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그 상황을 지켜보면서 정말 당황스러웠습니다. 학생들 간의 사이가 어색해지고 문화적 갈등이 점점 커지는 모습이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이 시위가 처음에는 좋은 의도로 시작한 일이었지만 예상치 못한 결과를 초래하면서 오히려 더 큰 문제를 불러일으킨 것 같았습니다. 제 아이디어가 이렇게까지 갈등을 일으킬 줄 몰랐고 그로 인해 제안한 프로젝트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불편을 끼칠 줄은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폴란드의 겨울은 매우 추운 편이며 특히 북부와 동부 지역에서는 눈과 추위가 심합니다. 겨울철에는 기온이 마이너스 십 도 이하로 내려가기도 하고 특히 일월과 이월이 가장 추운 시기입니다. 평균적으로 기온은 마이너스 오 도에서 마이너스 십 도 사이로 떨어지며 강한 바람과 눈이 자주 내립니다. 폴란드의 겨울은 비교적 길고 눈 덮인 풍경이 아름답지만 매우 차갑고 어두운 날씨가 지속되었습니다. 폴란드의 추운 겨울을 이겨내기 위한 특별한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한국차가 몸에 좋고 따뜻한 음료로 겨울을 견디기에도 좋다는 생각이 들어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무료로 음료를 제공해보자는 아이디어를 떠올렸습니다. 단순히 음료를 제공하는 것만으로는 사람들에게 충분한 효과를 주기 어려울 것 같아서 시식 행사를 통해 직접 음료를 맛보게 하고 따뜻함을 나누기로 했습니다. 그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폴란드 사람들의 반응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차가운 날씨 속에서 따뜻한 음료를 무료로 제공하자 사람들이 기꺼이 다가와 음료를 마셨고 그 소문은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무료 음료라는 소식은 마을 곳곳으로 퍼지며 사람들이 끊임없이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음료를 마시길 원했고 호응은 정말 뜨거웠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시식이 사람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즐거운 경험을 선사한 것 같았습니다. 폴란드 사람들에게 한국의 따뜻한 문화를 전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음료 한 잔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녹일 수 있었던 그 순간, 그 차가운 겨울 속에서 따뜻함을 나누는 경험은 저에게도 잊을 수 없는 기억으로 남았습니다. 폴란드에서 한국차가 열풍을 일으키면서 그 영향은 학과 수업에까지 퍼지게 되었습니다. 오미자차, 인삼차 등 한국차가 대세가 된 덕분이었습니다. 어느 날 수업 시간에 특별한 다과 시간이 마련되었습니다. 이 수업에서는 한국의 전통적인 다과 문화를 체험하며 학생들이 함께 차를 나누는 시간이었습니다. 학생들은 단순히 차를 마시는 것만으로 끝내지 않았습니다. 한국의 전통적인 다과 예절을 배워 차례를 지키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차를 내고 받는 과정에서 존중과 예의를 중요시하며 엄숙한 분위기 속에서 차를 즐겼습니다.
다소 새로운 문화였지만 학생들은 그 예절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며 그 경험을 소중히 여겼습니다. 특히 오미자차와 인삼차의 맛과 향이 독특하게 다가왔고 그 맛을 음미하며 대화를 나누는 동안 학생들 사이에서 한국차에 대한 관심과 애정이 깊어졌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 다과 시간이 단순한 차 마시기가 아닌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중요한 문화적 경험이 되었습니다. 폴란드에서의 한국차 열풍은 그저 유행을 넘어서 사람들 간의 문화적 교류를 이끌어내는 계기가 되었고 학과 수업에서는 차를 나누며 진지한 대화를 나누는 시간이 마련되었습니다. 이 경험은 학생들에게 새로운 문화에 대한 이해와 예의를 배우는 값진 기회가 되었으며 한국의 전통이 어떻게 현대 사회에서도 의미 있게 전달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소중한 순간이었습니다. 자판기는 폴란드에 오 대 설치되어 있었지만 여전히 학과 다과는 큰 인기를 끌지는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폴란드 사람들에게 건강에 좋은 따뜻한 차를 제공하며 그 따뜻한 온기를 나누는 경험이 소중하다는 점은 여전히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겨울이 깊어지는 가운데 차 한 잔을 나누는 순간이 따뜻함을 전하는 생각에 힘을 얻었습니다. 저는 한국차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폴란드 사람들에게 그 맛과 가치를 널리 알리고 싶었습니다. 한국에서 경험한 전통차의 깊은 의미와 향, 그리고 그것이 사람들에게 전하는 문화적 메시지를 폴란드에서도 전달할 수 있다면 그 자체로 큰 보람이 될 것 같았어요. 처음에는 단순히 음료를 제공하는 것에 그쳤지만 차를 마시는 것이 단지 목마름을 해소하는 것 이상의 경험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리고 싶었습니다. 결국 한국 전통차는 단순히 음료 그 이상의 가치를 가진다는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게 되었고 저는 그 과정에서 많은 보람과 만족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폴란드에서 따뜻한 차 한 잔이 사람들의 마음을 여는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으며 다시 한번 문화 교류의 중요성을 깊이 느꼈습니다. 오늘 사연 정말 잘 읽었습니다. 폴란드 대학교에서 한국 문화와 음식을 도입한 변화가 정말 멋지네요. 이렇게 문화 교류가 활발히 이루어진다면 두 나라 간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것 같아요. 또한 한국의 전통 예술이나 한국어 프로그램을 도입하여 학생들이 한국 문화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도 매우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혁신을 통해 두 나라의 교류가 더 활성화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사연 남겨주셔서 감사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